그냥 팝송인 거죠. 사실 내용도 모르지만 아이의 수준에 맞는 노래는 아닌 것 같아서요. 이것도 흘려들, 흘려듣기용으로 괜찮은가요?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어,
I know that you are having a hard time right now. That everything seems to crumble around you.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s best for you. I know that you are having trouble believing right now that everything is gonna be, is gonna be alright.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이게 핸드폰 모니터보다 더 안 보이는구나. 화면이 작아서. 어제 송지호님께서 어, 댓글로 질문을 주셨어요. 오늘 그 얘기 나눠보려고 해요. 어떤 얘기냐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맘더리더 영어책 읽어주는 새, 새벽달입니다. 추워서 입도 꼬이네. 지금 꼬미랑 산책 나왔는데 처음에 나왔을 땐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아서 산책할 만하다고 생각했는데 한 1시간 돌아다니니까 조금 춥네요. 손이 시려워요. 장갑을 끼고 나왔어야 되는데. 아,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눌 고민은 흘려듣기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들 엄마표영어 하시는 분들은 많이 들으셨죠? 흘려듣기라는 표현. 어, 한 엄마가 이런 질문 남기셨어요. 초등학교 일 학년 여덟 살짜리 아이 엄마인데요.
저희아들은 팔 세예요. 어느정도 디브이디 흘려듣기도 하고 스토리북도 노출해줘서 듣기가 되는 편이에요. 요즘 베이에 빠져서 유튜브 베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유튜버들이 올린 배경음악, 최신 팝을 자주 듣더니 하루 종일 부르고 놀아요. Alone, Believe, Monster, See You Again 등등. 사실 내용도 모르지만 아이 수준에 맞는 노래는 아닌 것 같아서요. 이것도 흘려듣기용으로 괜찮은가요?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우선 제가 이 베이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이가 지금 듣고 있다는 그 유튜브 베이 플레이 영상이 뭔지도 모르겠고, 근데 다만 이제 유튜버들이 올린 배경음악을 듣는다고 하셨는데 그냥 최신 팝송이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죠. 이런 팝송을 뜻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아, 맨날 부르고 다니는데 이것도 흘려듣기용으로 괜찮은가요? 라고 물으셨어요. 근데 이렇게 흘려듣는 건 사실 영어로 쌓이기는 힘들어요. 그냥 음악인 거예요. 음악. 클래식 음악, 경음악, 뉴에이지 음악처럼 그냥 음악인 거예요. 그런데 이 <laughs> 꼬미 올라왔어? 근데 여기 테이블이야, 꼬미야. 여기 올라오면 안 될 것 같아. 잠깐만요. 꼬마 잠깐만. 오래 기다렸어. 꼬마 미안해. 엄마랑 잠깐 여기가 여기 좀 나눌까? 어때? 어, 좀 추우니까 엄마가 꼬미를 이렇게 좀 안고 있을게. 근데 이 흘려듣기가 잡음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이한테 맞지 않거나 낯선 영어 소리면. 이런 흘려듣기가 단순히 음악, 음악이나 잡음이 되지 않고 영어를 습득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으로 쓰이려면 흘려듣기 재료가 엄마랑 같이 읽어본 적 있는 영어 그림책 음원이거나, 둘째, 아이가 늘 재미있게 시청했던 디비디 음원이면 이게 의미가 있는 행위예요. 이 두 가지 음원을 틀어주면, 그러니까 아이가 퍼즐놀이 하거나 그림 그리거나 뭐 밀가루 반죽을 가지고 놀고 있거나 레고를 하거나 그럴 때 틀어주면 그거는 차곡차곡 귀에 쌓여요. 그래서 그런, 그건 확실히 언어 습득, 영어 습득의 효과가 있지만 이렇게 단순히 팝송을 듣고 따라하고, 그쵸, 겨울왕국 한참 유행일 때 우리 애들 얼마나 어, 주제곡을 많이 부르고 다녔습니까? 영어를 못하는 아이도 그 영어 주제가를 완벽하게 외워서 부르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고무적인 건 이 아이가 아마 이 영어 가사를 다 외워서 부르면서 굉장한 희열을 느꼈을 거예요. 우리나라 말도 아니고 영어인데 이제 그 팝송 가사를 자기도 모르게 외워서 유창하게 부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얻거나 영어에 대한 흥미? 뭐 한번 해볼 만한데 이런 걸 얻기에는 도움이 되지만 언어를 습득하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읽어본 적이 있는 영어 그림책, 늘 봐서 익숙한 영어 디비디 소리를 반복해서 들려주는 게 훨씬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이가 이, 이 노래 부르는 걸 너무 좋아하니까 그냥 놀이처럼 음악처럼 계속 즐기게 하시고 그걸 막을 필요는 없죠. 이거 언어 습득에 도움 안 된대 하면서 막을 필요는 전혀 없고요. 지금처럼 그렇게 어, 즐겁게 노래 부르게 두시고 그 언어 습득의 효과를 얻으시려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읽었던 영어 그림책 그리고 봤던 시청했던 영어 디비디 이걸 반복해서 꾹꾹 눌러, 눌러주시기 위한 그런 방편으로 흘려듣기를 하는 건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흘려듣기에 대한 약간의 그 오해?
바로 잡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다음에는 엄마표 영어에서 늘 얘기되는 몇 가지 개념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시리즈로 하나하나 영상을 만들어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어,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음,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꼬미가 으르렁거려요. <laughs> 어, 그래, 꼬마 들어가자. 음.
I know that you are having a hard time right now, that everything seems to crumble around you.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s best for you. I know that you are having trouble believing right now that everything is gonna be, is gonna be alright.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 is best for you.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s best for you, for you, what is best for you, for you.